안녕하세요. 오늘은 호신술을 배워보겠습니다. 타닥. 자, 호신이란 나의 몸을 지키는 거죠. 음, 나의 몸을 지키기 위해서 제가 유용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저기 건강한 건장한 남자 한번 모시겠습니다. 잠시. 네. 자, 반갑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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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laughs> 제가 기운이 좋아서. 자, 첫 번째, 상대방이 주먹으로 가격을 했을 때 <laughs> 저, 천천히, 네, 천천히. 네. 다시, 상대방이 주먹으로 천천히 가격을 했을 때 하나, 둘, 팍, 끝. 네, 이렇게 끝냅니다. 네. 자, 두 번째, 상대방이 멱살을 잡았을 때, 자, 만약에 상대방이 이렇게 잡았다. 자, 그럼 당황하지 않고 하나, 둘, 셋. 놔야지. 아, 아. 이거 놔야지. 이거. 아. 일로 잠깐만. 네.
어? 아, 왜, 왜?
살살, 벽을 살살 하라고요. 네, 살살. 자, 다시 잡았다. 자, 하나, 둘, 셋. 자, 팍 해서 마무리. 네, 잘했어. 네. 자, 마지막 굉장히 위험한, 위험하죠. 자, 총과 칼, 활 등 무기를 상대방이 소지했을 때 호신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위험하죠. 자, 이럴 때는 상대방이 원하는 걸 다 들어줘야 됩니다. 자, 손을 들고 머리 위에 올린 뒤에 나는 너를 해칠 생각이 없다. 나의 손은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다를 보여줌으로써 방심을 하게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 가. 저기, 일로 와봐. 그냥 가. <clears throat> 저희 감독님, 이거 편집, 잘 편집 좀. 응.